저, 의원님, 최고위 회의 곧 시작한답니다.
분위기는 어때?
의원님 쪽으로 이미 쓱 기울었습니다. 최고위도 의원님을 비대위원장으로 추천하겠다고 벌써 입을 모은 것 같습니다.
그래야지. <laughs>
회의 전에 차 한잔 얻어 마시러 왔습니다.
앉지. 준비해.
예.
기울기는 확실히 기운 모양이네. 장태준 의원이 여기를 다. 근데 너무 늦은 건 아닌가?
늦은 건 아닌 것 같습니다.
이 새끼. 뭐 하는 거야 이거?
트렁크가 꽤나 무거웠겠습니다. 당의 쇄신과 변화를 맡을 비대위원장께서 공천권 장사를 했다면 국민들이 용납할까요?
무슨 공천권을 빌미로 내가 돈을 받았다는 거야? 그깟 사진 몇 장 가져와서.
돈을 건넬 의원들 진술을 이미 확보했습니다. 괜한 변명 같은 건 하지 마세요. 추해지시니까. 정론관의 기자회견 준비했습니다.
그럼 가서 잘해봐. 이대로 죽지는 않을 테니까.
죽으시면 안 되죠. 기자회견은 의원님께서 하셔야 하는데요.
지금 무슨 소리를 지껄이는 거야? 무슨 죄자 이건?
비대위원장 수락연설이요.
뭐?
칼을 뽑으셨으면 제대로 휘둘르셔야지. 지팡이로 쓰시면 되겠습니까? 비대위원장, 의원님이 되십시오.
이게 무슨...
원본은 제가 잘 보관하고 있겠습니다.
어이 장태준, 이상국 자료 네가 보낸 거지?
글쎄요.
너 도대체 무슨 생각이야?
두고 보시면 알게 됩니다. 기자회견 잘 하십시오.
저 새끼가 지금 나한테 목줄을 채우려고 하네.